안녕하세요, 김민우 부장입니다. 오늘 날씨가 춥죠?
네.
영하 1도 정도 떨어졌는데 북극 한파 같은 냉동 탑차, 저도 북극곰 같이 옷을 이렇게 입었습니다. 이 차는 2.5톤이고요. 19년식 26만 최적의 주행거리로 주행을 했죠. 5년 됐는데 26만이면은 적당하다고 볼 수 있죠. 탑은 깨끗하죠?
네.
중고가 아닌 새 탑입니다. 보시면은 짜잔, 냉동기 투냉, 지지봉, 칸막이, 바닥골, 따끈따끈한 세핑 제작을 했고요. 자, 옆에 옆문 하나 뚫어 놨습니다. 타이어 앞뒤 다 좋고요. 이제 비닐이 제가 안 띄었습니다. 이거 뗄 수 있는 영광을 제가 안겨 드릴 거고요. 앞 타이어도 다 좋고, 실내는 시트는 카바를 씌울 겁니다. 좀 지저분하죠. 그리고 핸들도 약간 때가 있어서 핸들 카바 씌울 거고요. 앞에도 1급 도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하죠. 판금 수리 싹 해놨고 탑 세핑입니다. 앞뒤 타이어 다 좋고 옆에 타보시죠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루룽. 승용 디젤만큼 정숙한 우리 2.5톤 올뉴마이티 현대 기술력입니다. 잘 가고 잘 섭니다. 후방 카메라는 달아야죠, 우리가. 그죠?
네, 그쵸.
후방 카메라까지 안전운전 할 수 있게 장착을 할 거고요. 오늘 사진 찍어서 올려서 이제 판매를 이제 본격적으로 광고를 나갈 건데, 유튜브 보고 오시면 할인 많이 해주죠.
맞습니다.
꼭 유튜브 보고 전화했다고 해주시면 친절하게 차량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